안녕 여러분. 제가 오늘은 친한 동생이랑 커피를 한 잔 마시러 갈 거거든요. 그래서 옷을 입어볼 건데 제가 이번에 하나 또 구매를 한 녀석이 아주 예쁜 것 같아요. 도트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피조물 빈티지라는 곳에 가서, 피조물 빈티지는 액세서리랑 가방이랑 이런 것도 예쁜 게 꽤나 항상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빈티지 숍이라고 해서 모든 데가 항상 새로운 물건이 있는 게 아니고 항상 물건이 똑같은 곳이 있어요. 근데 피조물은 물건이 항상 빠르게 새로운 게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오, 너무 예쁜 것 같아. 핏이 아주. 여기다가 이렇게 귀여운 고양이 그림이 <laughs> 이렇게 그려져 있는 이 프린트가 귀여워서 입고 싶은데 제가 오늘 입고 싶은 느낌은 좀 짧게 입고 싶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수선해서 입어볼까 하는데 우선은 입어서 기장감을 한번 확인하고, 티가 원래는 되게 예쁜 백옥 같은 흰색이었는데 제가 블랙 컬러랑 잘못 빨아서 살짝 회색이 <laughs> 돼버렸어. 프린트가 너무 귀엽잖아요. 근데 기장이 조금 저는 애매한 것 같거든요. 배꼽이 살짝 보일랑말랑한 이 정도 길이로 자를까 하거든요. 이렇게 보니까 살짝 이렇게 밑에가 살짝 돌돌 말리거든요. 이거는 저의 남자친구에게 마무리를 좀 해달라고 부탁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귀여운데? 이렇게 메리제인 신어볼게요. 헉, 귀여운 것 같아. 냥! 냥! <laughs> 그리고 여기 가방을, 오, 귀여워. 빈티지 프라다 백을 하나 구매했거든요. 이 색깔까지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어, 귀여워. 머리를 이렇게 싹 묶어줬어요. 제가 요즘에 머리, 머리를 높게 묶을수록 눈꼬리가 이렇게 싹 잡혀 올라가잖아요. <laughs> 그거에 좀 빠졌거든요. 셀프 매일매일 할 수 있는 리프팅 방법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리고 제가 요즘 애장하는 키티 목걸이를 해주면 완성! 음, 예뻐 예뻐. 아주 마음에 들어. 헉, 선글라스! 선글라스 껴야지. 선글라스는 음, 역시 요 엠씨엔 저의 애정하는 빈티지 선글라스를 껴주고 진짜 마무리할게요. 짠!
제가 오늘은 드디어 머리 뿌리 탈색하러 갈 거거든요. 오늘 뭘 입고 갈 거냐면 이 바지를 입고 갈 거거든요. 굉장히 오래전에 구매한 빈티지 제품인데 옷장을 막 뒤지다가 발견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걸로 코디를 한번 해볼까 해요. 그냥 군복 바지인데 밑에 이렇게 잘라서 만든 것 같거든요. 근데 주머니랑 이렇게 색깔 다르게 표현되어 있는 게 너무 귀여워서 입어볼게요. 짜잔, 입어주면 <laughs> 완전 똥싼 바지 핏이네. 이게 제가 이걸 샀을 때보다 살이 좀 빠져가지고 사이즈가 훨씬 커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살짝 접어서 이게 여기 부분도 이렇게 배색이 돼서 귀엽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한 것 같은 느낌. 여기에다 머리를 하러 갈 거니까 편한데 좀 어울리는 이런 거 입어볼까요? 사이즈가 좀 크긴 한데 입으면 길이감이 길고 좀 크기는 한데 이거를 이렇게 묶어서 하면 귀여울 것 같거든요. 끈 두 개로 사이드를 묶어가지고 길이감을 조정해 줄 거예요. 요즘 이렇게 배가 살짝 보이는 요 정도 길이감을 즐겨 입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로 이렇게 묶으니까 귀엽지 않아요? 요즘 그리고 팔 길이가 그럼 혼자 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접어줄게요. 이게 원래 축구복인가? 그래서 재질이 엄청 보들보들하고 땀을 흘려도 괴롭지 않은 재질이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요렇게 입고, 그 신발이 중요한데 신발을 두 개를 고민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번에 강원도 여행에 갔다가 거기 있는 빈티지샵을 구경하다 또 요런 거를 보고 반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오늘 컨셉에 충실하게 요렇게 신어줄지 아니면 이렇게 메리제인을 그냥 신어줄지 고민되거든요. 한번 신어볼게요. 이 운동화를 완전 반해서 사기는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일상생활에 내가 축구화를 신고 다녀도 괜찮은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뭐 어때, 내가 신고 싶으면 신는 거지. 축구화? 이 축구화인데 제가 왜 반했냐면 여기 앞에 보면 이 부분이 좀 뭐라고 해야지? 요즘 유행하는 발레 슈즈 같은데 좀 특이한 그런 느낌에 반해서 구매를 했거든요. 둘 다 귀여운데? 하지만 저는 오늘 요걸 신어줄게요. 여기에 제가 이번에 좀 꽂혀있는 가방이긴 한데 귀여운 키티도 키링을 달아줬어요. <laughs> 이 가방이 프라다 빈티지 제품인데 제가 요번에 선물을 받았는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매일 메고 있거든요. 보면은 밑창이 이렇게 신발처럼 되어 있어요. 너무 귀엽죠? 요거를 매줄까 하거든요. 색깔이 튀어서 포인트 되기 너무 좋고 개짱인 것 같아. 여기에 선글라스도 하나 껴줄 건데 이것도 이번 강원도 빈티지숍 가가지고 구매한 제품인데 만 오천 원 주고 샀거든요. 이게 어느 나라? 유럽? 이게 유럽인가 어딘가 주니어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사이즈가 그래서 좀 작은데 아주 예뻐요. 이렇게 쉐입이 좀 특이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귀여워. 음, 머리를 이렇게 묶어줬어요. 가는 동안 그냥 대충 묶고 가려고 했는데 못 참겠어가지고. 짠. 이렇게 뿌리 염색을 완성했어요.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깔끔해졌어. 예약 선글라스가 확실히 주니어용으로 나왔던 거라서 그런지 좀 작아요. 얼굴이 좀 커 보이는 것 같아요. 제가 수업하는 애기들이 있는데 애기들이랑 오늘 회식을 할 거거든요. 어, 바지를 먼저 골라왔는데 이렇게 보면은 페인트 이렇게 튀겨놓은 것 같은 좀 큰 사이즈의 바지를 먼저 입어줄까 하거든요. 오늘 만나는 친구들이 어리고 예뻐요. 몸매도 되게 좋고 제가 선생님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이제 과하게 하면 어려 보이려고 노력했나 이런 느낌이 들까봐 좀 자연스럽게 입고 가려고 하거든요. 제가 지금 잠옷으로 입고 있는 요거랑 이렇게 코디해도 귀여운 것 같아가지고 제가 요 셔츠를 한번 매치해볼까 하거든요. 요즘 코르셋 같은 옷 느낌의 옷을 많이 입잖아요. 근데 저는 너무 이게 다 환하게 보이는데 코르셋 느낌은 좀 힘들고 셔츠 느낌의 이런 걸 찾고 있었는데 빈티지 샵에서 구경하다가 우연히 발견해가지고 가져왔거든요. 근데 여기 입어도 예쁠 것 같아서 한번 입어볼게요. 이런 느낌의 셔츠거든요. 앞에 코르셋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근데 요거를 윗부분에 좀 열어서 저녁에 어디에 놀러 갈 수도 있으니까 좀 섹시한 느낌으로. 어, 살이 조금 쪘는지 처음 샀을 때 되게 편했는데 불편하네. 예쁜데 제가 아까 얘기한 너무 과한 느낌 딱 그 잡채인 것 같아서 이거는 탈락. <laughs> 샀을 때 뭐에 홀려서 샀는데 막상 집에 와서 입어보면 후회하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이거를 너무 자주 입어서 너무 자주 빨게 되잖아요. 그래서 너무 빨리 해질까봐 걱정되는 그 정도의 티셔츠. 길이감 여기 탁, 내꺼 내꺼. 어깨 라인도 이렇게 딱. <laughs> 신발은 제가 아까 이 바지를 정해놨을 때부터 생각한 바, 신발이 있는데 계속 신게 되네요. 요거를 신어줄 거예요. 밑에 이렇게 살짝 접어줬거든요.
검정색 벨트로 바꿔서 매볼게요. 이게 훨씬 깔끔하고 멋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완전히 싹 묶었어요. 이 상태로 액세서리를 좀 해볼게요. 요걸 매줄까 했는데 클럽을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얘가 너무 걸치적거리고 막 맡겨야 하고 하면 불편하니까 작은 녀석으로 spangle로 겉에가 다 표현이 되어 있는 가방인데 이것도 빈티지. 이렇게 매주면 포인트로 완전 딱인 것 같아요. 이렇게 신발 신어주면 이렇게 이런 모양새. 여기에 선글라스 껴야 되잖아요. 이렇게. 안녕 여러분. 제가 오늘은 이제 친한 동생이랑 점심을 먹으러 갈 건데, 사실은 제가 지금 오전 수업을 끝내고 온 상태이기 때문에 원래 보통 같았으면 아 너무 피곤해 그냥 편하게 나갈래 했을 텐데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남기고 싶은 마음에 열심히 화장도 하고 이 영상을 또 찍어요. 우선은 제가 오늘은 요걸로 코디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빈티지숍에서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자주 입게 되는 아이템이더라고요. 이렇게 보면 다 똑같은 게 아니고 이렇게 살짝살짝씩 문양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밖에 비가 좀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내에 들어가면 좀 쌀쌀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긴팔을 입어줄 거예요. 입어주면 이렇게 안에가 다 비치는 이런 느낌이에요. 요게 단추가 위에까지 이렇게 있어가지고 입어줘도 이렇게 하는데 오늘은 이렇게 좀 오픈해서 입어줄게요. 음, 핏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깨 부분이 이렇게 살짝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여기에다가 청바지를 입을 건데 좀 습해서 더울 수 있으니까 무릎 위로 올라오는 반바지를 입어볼까 하거든요. 어정쩡한 것 같아요. 바지 길이도 그래서 다 갖고 있어야 돼. 짧은 거, 어중간한 거, 조금 더 긴 거 이런 거. 좀 더 짧은 반바지로 갈아입어 볼게요. 조금 더 짧은 반바지로 갈아입으니까 다리가 훨씬 길어 보이네. 요렇게. 이렇게 여기다가 벨트를 하나 매주고, 이렇게 벨트를 하나 매주고 요거를 살짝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게 또 자연스럽지 않으면 예쁘지 않단 말이죠. 그래서 자연스러운 느낌을 여러 번 이렇게 찾아줘야 돼. 이렇게 좀 답답해 보여서 이거 좀 단추를 하나 덮을까 싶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오늘 액세서리를 이것도 프리마켓 가가지고 산 건데 귀여워요. 그리고 제가 갖고 있던 목걸이랑 레이어드 이렇게 해줄게요. 오, 귀여운 것 같은데? 바닥, 너무 바닥 간 것 같나?
그러면 너무 바닷가 같은 느낌이 나니까 부츠를 신어줘 볼게요. 거의 교복처럼 신고 다니는 신발이거든요. 그 어떤 신발보다 저한테 편한 이 신발을 부츠를 신어주고 다리도 더 길어 보이는 것 같은데? 이렇게 여기다가 살짝 이렇게 가방으로 포인트를 줄까 하거든요. 이렇게 스스 달려있는 빨간색이니까 이걸로 포인트를 주기가 딱 좋은 것 같아요. 괜찮은데? 이렇게 머리를 너무 꾸미고 나온 것 같지 않은 느낌으로 갈게요. 그냥 슥 묶어줄 거예요. 이렇게 그냥 쓱 묶어주고 선글라스를 비 오는데 껴야 될까요? 이렇게 선글라스 껴줄게요. 하면 오늘 코디 완성! 음. 음, 결국에는 조금 변경을 했어요. 벨트랑 가방을. 이렇게. 뭐 매일 매는 건 매일 매는 거에 이유가 있더라고요. 아니, 목걸이도 뺄까? 이렇게 거추장스러워. 어, 여기 되게 카페처럼 해놨다, 그치?
귀엽다. 다 버려.
저기다.
마음에 들어?
어때? 이게 부츠 안에다 넣어서 이렇게 입기가 되게 편한 것 같긴 한데.
예쁜데?
근데 이게 부츠를 안 신었을 땐 좀 봐봐. <laughs> 부츠 신었을 때만 신을 수 있는. <laughs> 어때?
신발 신는 게 예쁜데?
그지? 오늘은 제가 엄마랑 볼 일이 있어서 제가 본가를 가야 하거든요. 그래서 옷을 입어볼 건데 제 엄마는 노출 있는 옷을 되게 싫어하셔가지고 오늘 좀 얌전하게 입어보려고 해요. 우선은 청바지를 하나 입어볼 거예요. 네, 이렇게 보면 스톤 아일랜드 제품인데 남자친구가 이번에 선물로 하나 선물해줬어요. 이게 구하기 되게 어려운 디자인이라고 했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입어볼게요. 아, 그럴 때 있지 않나요? 막 내 그날의 기분에 취해서 평소에 나 같지 않은 행동을 하는 그런 날. 제가 최근에 그런 날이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막 너무 계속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 이거 입으니까 너무 예쁜데?
이렇게 허리 라인에 맞춰서 입으려면 이거를 이렇게 한참 내려서 입어야 하거든요. 그럼 이 엉덩이 있는 부분이 조금 안 예쁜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딱 올려서 벨트를 착용해서 일단 위에 뭘 입을지 정해볼까요? 뭘 입지? 아, 그래가지고 제가 잠깐 침체되어 있는 기간이 있었어요. 제가 유튜브도 잠깐 쉬었잖아요. 그동안 잠깐 침체되어 있었는데 그로 인해서 나의 자격지심이 그때 뭔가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의 그 자격지심에 똘똘 뭉쳤는데 그날따라 무슨 사건이 있어서 내 기분이 안 좋은 거지. 그렇다고 해서 내 행동이 그 기분에 따라서 태도가 된 게 너무 갑자기 빵 느껴지면서 막 너무 부끄럽고 막 그런 거예요. 나는 지금 서른다섯 살의 표현주를 살고 있는 게 맞는가? 아직도 나는 이십 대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 때문에 너무 속이 상하는 거예요. 저는, 음, 지금 삼십 대를 살고 있지만 나의 사십 대를 항상 그려보면서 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사십 대에는 내가 이런 모습이었으면 좋겠는데 그게 내가 마흔, 사십, 마흔이 됐다고 해서 갑자기 뿅 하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나의 삼십 대를 내가 꽉꽉 멋있게 속을 채워서 사십 대에는 그게 드러나는 사람이 되고 싶다. 그래서 지금 되게 열심히 살고 있는데 고작 나의 그런 기분 때문에 이렇게 행동하는 나 자신한테 너무 실망을 해가지고 하루 종일 하다못해 그 다음날까지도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아, 누군가한테 보여지는 모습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에는 그런 모습 때문에 내 자신이 너무 실망해서 내 자신이 몇 날 며칠을 속상해 하는구나, 이런 것도 이번에 좀 깨달아가지고 아, 위에는 뭘 입어볼까요? 이번에 스컬프터랑 디즈니에서 콜라보해서 나온 나시가 있는데 이렇게 미니가 아주 귀여운 프린터가 있어요. 근데 요게 길이감이 좀 긴데도 입었을 때 아무데나 되게 예뻐서 자주 손이 가거든요. 오늘 요걸 입어볼게요. 이렇게 밑에를 살짝 여유있게 이렇게 접어주니까 길이감도 딱인 것 같아요. 예뻐 예뻐. 음. 신발은 닥터마틴 제품인데 이렇게 송치로 되어 있는 요거를 신어줄 거예요. 이것도 거의 휘뚜루마뚜루 템이긴 하거든요. 포인트를 딱 하나 뭐 주고 싶을 때. 그러니까 어른이 된다는 건 너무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내가 내 나이를 먹어보니까 내가 어렸을 때 생각했던 서른다섯은 뭔가 되게 어른이고 막 엄청 뭔가가 갖춰져 있고 막 되게 막 마음도 넓고 태평양 같이 이럴 것 같은데 막상 돼보니까 그냥, 그냥 나예요. <laughs> 뭐 나이 먹는다고 해서 막 뭐가 변하는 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느낀 게, 아, 내가 그 나이에 맞게끔 책임감을 가지고 내가 그 나이에 맞는 나의 태도를 가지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을 해야 하는구나. 그래야지 내가 생각하는 멋진 어른이 될 수 있구나. 이런 걸 진짜 진짜 요즘 많이 깨닫고 있어요. 이렇게 입어줄 건데 길이를 이렇게 좀 접어 신을까요?
제가 짧아 보이려나? 뭐 조금 이따 풀 수도 있지만 지금은 이렇게 한번 접어서 코디를 해볼까 해요. 신발이랑 깔맞춤해서 송치백을 매주고, 아무래도 푸른 게 예쁜 것 같죠? 이렇게 입는 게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음, 제가 이제 엄마를 만나면 항상 싸우거든요. 그러니까 돌아올 때 보면 속상해서 막 눈물을 뚝뚝뚝 흘려요. 막 내가 왜 그렇게 얘기했지? 조금만 더 참을 수 있었는데? 이러면서. 근데 그러니까 엄마랑 대화를 하면 엄마 말이 다 맞는데 너무 나를 꾸지라는, 꾸짖는 것 같은. 그러니까 나도 이 세상을 지금 험난한 이 세상을 열심히 헤쳐나가고 열심히 해나가고 있는데 너무 그거를 몰라주는 것 같으니까 막 싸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내가 진짜 잘 참겠다. 엄마가 하는 말 때문에 내가 기분이 상해서 그거를 내 태도로 표현하지 않겠다. 이런 큰 마음 다짐을 하고 있는 그런 중이에요. 미용실 갔다 오면 한 일주일 정도는 머릿결이 좋잖아요. 오늘이 그런 날인가 보거든요. 그래서 머리를 풀고 모자를 하나 써줄게요. 조금 짧아 보이는 것 같아서 이렇게 머리를 묶어서 이렇게 길이 줄여서 나갈게요. <laughs> 와, 이걸 그렸다고? 대단한데 진짜? 너무 갖고 싶어. 나 같이 줄 거야? 여러분 안녕. 오늘 점심 약속이 있어서 나가볼 건데요. 오늘은 제가 한참 전에 사놓은 치마인데 오늘 요걸 입어볼까 하거든요. 이게 랄프로렌 제품인데 보면 스팽글로 이렇게 전체가 뒤덮여 있는 이런 치마예요. 이것도 빈티지로 구매했었는데 일단 입어볼게요. 엄마니까 무조건 어떤 말을 해도 다 들어주자 이런 생각으로 갔거든요. 근데 그런 생각을 마음을 단단히 먹고 가서 그런지 하는 행동마다 막 너무 귀엽고 막 그런 거예요. 그래서 막 분위기가 좋으니까 엄마랑 이것저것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얘기를 했는데 엄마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은주가 어렸을 땐 참 겁도 없고 있잖아. 뭐 하고 싶은 거 당당하게 하는 그런 애였는데 겁이 되게 많아졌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좀 경험하는 거 좋아하고 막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고 이랬었는데 잠깐 침체되어 있는 기간 동안에 무언가의 이런 이상한 거에 둘러싸여가지고 좀 용감해지지 못하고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나이 탓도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음, 생각을 한 게 어제 엄마도 사실은 평소랑 다를 게 많이 없었거든요. 근데 너무 귀엽고 이런 게 긍정의 힘으로 바라봐서 그런 게 아닐까. 사실 저는 제 성격을 되게 많이 바꾼 사람으로서 제가 긍정적이게 무언가를 보려고 노력을 진짜 진짜 많이 하고 살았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잠깐 또 잃은 거예요. 그럴 수 없다. 그래서 좀 긍정적이게 다시 살아보려고 마음을 먹은 그런 중입니다. 네. 요 정도 기장까지 오거든요. 근데 요즘 막 인스타나 이런 데 보면은 요런 느낌의 치마가 좀 짧게 입은 게 예뻐가지고 줄이고 싶은데 이게 길이를 줄일 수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입어주고, 그 원래는 제가 상상했던 거는 여기에 약간 스포츠웨어 같은 거를 입어서 너무 이게 과해 보이지 않게 하려고 했었는데 한번 입어볼게요. 이렇게 입어줄까 했거든요. 신발을 신으면 좀 다르려나? 그래서 저는 사람을 자꾸 만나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어느 생각부턴가 저도 이제 남자친구랑 장기 연애를 했고 너무 편안한 관계고 원하는 거 서로가 너무 잘 알고 이러니까 둘이서만 붙어 다니고 싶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사람을 만나보니까 이것도 계속 만나고 계속 대화를 해보고 이래야지 이게 좀 익숙하게 계속 할 수 있는 거지, 잠깐 멈추면 또 모든 그런 행동들이 어색한 거예요. 그 어색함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좀. 근데 이게 하, 상체가 너무 좀 커 보이는 것 같아요. 저는 어깨가 좀 넓어가지고 상체가 커 보이는 느낌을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이거는 좀 땡인 것 같아요. 요걸 입어볼까 싶거든요. 이것도 좀 아닌 것 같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아. 이렇게. 그렇다면 얼른 시간이 없기 때문에 요 치마로 갈아입어볼게요. 입어볼게요. 이거 스컬프터 제품인데 이 핏이 아주 아주 예쁘거든요. 이렇게 묶어줄 때 매듭이 이렇게 생기잖아요. 이 부분에 이 가운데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잡아당겨주면 여기 옆에 품이 좀 작아지거든요. 이렇게 여기에 하, 부츠랑 메리제인 중에 한번 신어볼게요. 여기 메리제인 이거 신으면 너무 귀여운 것 같은데 어때요? 똥을 좀 크게 말아갖고 이렇게 일단 한 거랑 안 한 거랑. 음, 오늘은 안 한 게 더 예쁜 것 같죠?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살짝 보랏빛 도는 빈티지 선글라스로 마무리할게요. 오, 예쁘다. 오케이. 오늘 코디 끝! 짠! 지금 짧게 쇼핑을 하고 나왔는데 오늘 수업이 취소돼가지고 시간이 좀 여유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쇼핑을 했는데 제가 갖고 싶은 걸 다 사지 않고 참으면서 쇼핑을 하였다. 그것이 진짜 큰 변화다. <laughs>